어, 원내대표에 대해 가지고 이철규 의원이 아무래도 좀 거의 뭐 확실시 됐었는데 어제였습니다. 오월 일일 날 이철규 의원이 어, 불출마하겠다라고 이제 입장을 밝혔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 당 내부적으로 어, 다시 좀 친윤 쪽 사람들이 어, 전진 배치가 된다라는 거에 대해 가지고 좀 부정적인 여론이 형성이 됐었고, 그래서 이제 또 대표적인 친윤으로 분류가 되는 배현진 의원 또한 마찬가지로 이철규 의원에 대해 가지고 뒤로 좀 후퇴해야 된다라고까지도 얘기를 하다 보니, 아, 그래서 이제 그 이철규 의원 같은 경우도 어쨌거나 원내대표에 나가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한 상태입니다. 아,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원내대표 같은 경우는 거론되는 분들이 전부 다 이제 보면은 아, 친윤 쪽과는 조금 이제 거리가 있는 분들이 어, 그렇게 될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당대표인데요.
네.
당대표에 지금 이제 꽤 많은 사람들이 좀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표 주자가 유승민이 있거든요.
네. 네.
예, 유승민이 이제 고민을 할 수밖에 없다. 늘 이 나라를 위해서 제대로 된 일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서 약간 좀 자기가 전당대회 출마에 대한 좀 뜻을 밝혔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교수님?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라를 위해 제대로 된 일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는데 지금 갑자기 하겠다는 거는 난 좀 이해가 안 갑니다.
네.
<laughs> 아니 우리가 어떻게 믿어? 그 사람 과거를 봐야 미래 보고 미래를 결정하는 건데 유승민은 항상 보수에서 이렇게 뒤통수 치는 일만 지금까지 해왔기 때문에 당대표 되면은 이제 그거는 민주당 시즌 투라고 봅니다, 저는.
그럼요. 네. 네. 음. <laughs> 아, 유승민이 당대표가 되면 민주당 시즌 투다. 근데 여기서 좀 중요한 게 한 가지 있습니다, 교수님.
네. 네.
당원 투표 오십과 그다음에 여론조사 오십으로 했었을 때 아, 약간 유승민이 당선될 가능성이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나오거든요.
네. 네.
실제로 일반 국민 대상으로 물어봤었을 때 같은 경우는 유승민이 그때 한 일 등을 또 차지하는 여론조사도 있었습니다.
네.
이런 거를 봤었을 때는 당원 오십과 일반 여론조사 오십을 섞는 걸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지금 염려도 있는데 교수님 어떻게 보십니까, 이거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건 바꾸면 안 되는 게 작년엔 당 전당대회 때 이런 이, 이렇게 결정을 했잖아요.
네. 그렇죠. 정진석 비대위원장이 했죠.
그러 그러면은 한 번도 써먹지 못.
음.
그러니까 그때는 그 나름대로 음, 뭐 이유가 있었을 텐데 한 번도 써먹지 못하고 이거라 이거를 그냥 바꾼다는 건 좀 말도 안 되고요.
음. 어.
그러니까 저는 그리고 네.
어, 생각해보니까 그때 바꾸고 난 뒤에 당대표가 그 비대위 체제가 바로 또 돼가지고 당대표가 사실상 어, 아, 김기현 있었네요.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 아 좀 필요해서 이걸 아 피 한번 써먹고 아 미안합니다.
김기현. 예. 한번 써먹었네요. 예. 음.
에이.
<laughs>
다, 다시 이걸 거, 잘라 다시 합시다. 한 번 써먹고 이거를 한 번 써먹고 버리려고 이걸 바꾸는 건 그건 좀 낭비 아닙니까?
한 번밖에 안 써먹고. 그러니까요.
나름대로 이유가 있, 이유가 있어서 그러니까 우리 당에 지금 지금은 어떨 때냐면요.
그렇죠. 한 세 번은 써먹어야지. 음. 네.
그러니까 좀 애매한 사람, 이렇게 색깔이 불투명한 사람을 이렇게 당 대표 뽑는 게 아니라 지금 보수층이 다 이제 가슴이 찢어져서 아직까지 힘들어하고 있고요.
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을 갖다 달래고 통합해서 지금 이제 다시 뭐 백팔 명이 뭐 적다고 하지만 그래도 원내 이 당이고 싸우려면 얼마든지 싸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좀 강력하, 강력하면서도 포용력도 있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는데 글쎄 유승민이 되면은 이제 그나마 지금 이제 둘로 갈라져서 이제 싸우는 그런 이제 우리 보수층이 이제 완전히 등을 돌리게 되는 일이 벌어, 벌어, 벌어집니다.
그렇죠. 음. 어. 음. 그렇죠. 사분 오열 되겠죠.
그리고 이제 또 눈에 띄는 게 안철수 의원인데, 아, 안철수 의원은 무슨 생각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안철수, 예.
예, 말이 계속 바뀌어가지고 일단 음.
지금까지 십몇 년 동안 안철수 의원의 생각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어요. 안철수 오죽하면 자기 대선 때 냈던 게 안철수의 생각이잖아. 근데 그 얘기는 뭐냐면 자기 생각이 없으니까 그렇게 생각이란 제목으로 한 거는 한 거라고요.
어.
그리고 <laughs>
아마 본인께서도 본인의 생각을 잘 모르실 수도 있어요.
안, 네. 아, 그럼요. 자기 생각 모르죠.
예, 계속 시시각각으로 바뀌다 보니까.
예, 예.
그래서 일단 가장 최근에 나온 얘기는 지금은 생각하고 있지 않다라는 게 정답이래요.
네. 그러면 이럴 때 이렇게 물어봐야 돼.
음.
그럼 어제까지 무슨 생각을 했냐?
<laughs>
다 못할 겁니다. 왜냐면 어제 생각 안 했거든. 이런 사람은 아마 내일도 모레도 생각을 안 할 확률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전당대회 룰에 민심이 반영이 되면은 나서볼 생각이냐라고 질문했더니 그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민심이 반영된다라는 건 안철수 의원의 일단 얘기는 당원 오십, 여론조사 오십 요 정도도 가능하다고 생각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게 유승민이나 안철수, 유승민이나 안철수 의원이나 좀 이상한 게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이게 당, 당에서 백 퍼센트 뽑으면 안 나간다고 하잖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자기는 자기 당에서 배척받고 있다는, 있다는 사람, 있다는 사실을 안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니, 당대표가 자기 당원들이 원하지 않는 당대, 원하지 않는데 당대표를 하겠다는 거는 이거 모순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요. 그럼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당을? 네.
그러니까 정말 이건 이해가 안 가요. 예를 들면 이제 뭐 중국에, 문, 중국에서만 인기가 있는 사람이 한국 대통령이 되겠다.
음. 어.
이런 것도 말이 안, <laughs> 예를, 아니 뭐 예, 예를 들면 그렇다는 거죠.
누, 누구죠? 중국에서만 인기 있는 한국 대통령이 되겠다는 사람?
그러니까 그러면 <laughs> 그러니까 예, 그러면서 이제 중국, 중국 사람들도 투표하게 해달라라고 하는 거랑 저는 크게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laughs> 어, 쉐쉐 잘하시는 그분인가요? 예.
저는.
어, 그러네요.
네.
사실 한국에서 대통령 하겠다라고 하는 한국 사람들한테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중국 사람들한테 그렇게 막 그 바이두 같은 그런 웹사이트에서 막 인기 검색어 막 오를 정도로 그렇게 네이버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음. 바이두가, 바이두가 뭐죠?
중국에.
어, 어, 그렇구나.
음, 네네.
웨이보가 뭔 줄 알아? 웨이보.
웨이보도 있죠. 예.
웨이보도 있죠. 아.
네네. 웨이보, 바이두 이런 것들이 있죠.
어, 중국에서 좀 안 해.
<laughs>
<laughs> 친중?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너무 경망스럽게 읽었습니다.
네.
어쨌든 안철수 이분이 이제 처음에 저기 선거 나간 게 이제 대선 이천십이 년 대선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때 안철수를 놓고 이제 사람들이 이 사람이 진짜 진, 진보냐 보수냐를 놓고 이제 막 <laughs> 근데, 근데 아직까지도 정체성이 뚜렷하지가 않아요, 안철수는.
네네네. 음. 어, 아직도 지금 갑론을박 중입니다. 예. 어, 그렇죠. 네. 그러면서 지금 이제 또 거론되는 사람 중에 윤상현 의원도 있는데, 물론 이제 윤상현 의원 본인 스스로는 한 번도 그런 의사를 밝힌 적은 없어요.
네. 네.
근데 지금 기사가 나오는 거는, 아, 주변 사람들이 계속해가지고 출마를 권유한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윤상현 의원 되게 좋아하는데, 그런데 윤상현 의원이 어, 인천 이제 그 미추홀을 이제 그 남영희를 상대하지 않았습니까?
그럼요. 저도. 네. 그렇죠.
남, 남영희 맞나요?
남에게 맞아요.
남영희.
예.
걔는 뭐였죠? 저기 그 저기 전청조랑 있었던 애는?
네?
전청조랑 막 논란이 있었던 애 이름 뭐였죠?
저, 그, 기, 기, 펜싱의 나, 남현이, 나, 남, 남현이 남영이시죠.
예, 예. 남현희, 남영희.
네.
아, 네. 이름이 헷갈리네요.
네.
어, 거기는 지금 이제 또 뭐 부정선거라는 식으로 이제 또 뭐 하고 있던데 열심히.
네네, 그렇죠. 부정선거. 그렇죠.
예. 뭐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일단 윤상현 의원 같은 경우는 그래도 당대표 느낌은 좀 없어요.
네, 좀,
예, 그러니까 인천 미추홀을에서 좀 개인적으로는 그 지방, 그 지역 기반이 워낙에 탄탄하신 분이니까 그런 거를 좀 키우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김태호 의원 같은 경우도 선거의 신이라고 불릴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지역 기반이 탄탄하신 분인데, 그렇죠, 그렇죠.
경남도지사 했던 분 말하는 거죠?
예, 이분 같은 경우도 이번에 이제 그 재배치되지 않았습니까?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당선이 되셨어요.
네. 네, 맞아요.
엄청난 분입니다. 근데 이분도 제가 보기에는 지역에서 조금 더 활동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당대표보다는.
네.
예, 그리고 지금 또 거론되는 게 배현진, 조정훈, 그리고 또 김재섭, 어, 당선자 같은 경우도 거론되는데 여기 좀 현실적으로는 좀 떨어지죠. 음.
아, 배현진, 조정훈, 뭐 김재섭, 네, 뭐 그러니까 조정훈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뭐 우리 당이 온지 온지 얼마 안 됐던 것도 있고, 그리고 김재섭 초선이고, 그리고 이제 배현진 의원 같은 경우는 근데 배현진 의원은 사실 파격적으로 좀 괜찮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 네. 그러네요.
네.
배현진 의원 같은 경우는 배현진 의원은 원래 이제 그 홍준표를 통해 가지고 들어왔는 여-, 영입됐던 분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근데 그 이후로도 홍준표와 비슷한 모습은커녕 아예 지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친윤이라고 분류가 됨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또 이철규 의원에 대해서도 좀 상식적인 목소리를 내고, 어, 괜찮은데요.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저는 그리고 좀 조금 이해가 안 가는 게, 그러니까 문재인 때는 문재인 때는 정말 친문, 그러니까 대통령이 문재인이고 친문들이 모두 국회까지 장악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사실 뭐, 뭐, 뭐 국회, 뭐 사법부까지 장악해서 삼권을 모두 장악한 인간, 그 사람이 문재인이었는데, 근데 왜 우리 당은 친, 친윤이면 친윤이 무슨 뭐, 그러니까 친윤이 무슨 무슨 주홍글씨처럼 이렇게 작용되는 건 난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 뭐 이, 이준석이 뭐 윤핵관 이런 이렇게 되면서부터 뭔가 좀 안 좋은 이미지가 된 것 같은데, 저는 뭐 친, 친윤 뭐 대표도 뭐 필요하지 않습니까?
음. 음.
왜 친윤이 안 되는 거죠?
음.
왜 대통령하고 좀 소통하고 이러려면 친윤 이런 거 좋지 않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근데 이제 지금은 총선 직후에 이제 또 당대표 선거다 보니까 약간 좀 부담감은 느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철규 의원도 좀 그런 면에서 부담을 느꼈겠죠.
혹시 이런 질문을 드리, 드리, 드리겠는데, 저기 한동훈 위원장이 친, 대표적인 친윤 인사 아니었나요 원래?
음. 음. 네.
그렇죠.
그랬었죠.
그러니까 당대표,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원 비대위원장, 위대위원장 할 때 그때도 이제 뭐, 아, 한동훈, 윤석열 다 이 환상의 투톱이다 생각했잖아요.
예. 음. 음. 그렇죠.
근데 참, 네,
총선 전에는 참 진짜 어떻게 보면은 저희가 이준석에 대해서 비판했던 논지도 그랬던 거잖아요. 아니, 친윤이 뭐가 나쁘냐.
네, 그러니까
근데 사실 지금 같은 경우는 어쨌거나 이제 그 친윤이나 또 그리고 또 저 총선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 아무래도 좀 친윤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은 주원고 이슈로 돼 있죠. 예.
아니 그 저, 총선 전부터, 전부터 예를 들면 뭐 장제원 의원 같은 경우도 친윤이라고 배제되고 막 그러지 않았었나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실 저는 근데 이, 차라리 있잖아요.
장제원 참 잘하시는데. 예. 네.
그 말 나온 김에.
이번에 그냥 나, 그, 그냥 저기 그 뭐냐, 나오실 걸 그랬어요. 장제원 의원이.
예, 그러니까 나올 걸 그랬어요, 그냥.
예.
장제원 의원이 그 이제 그 본을 보이겠다고 어, 불출마 선언을 했었는데 참 좀 지금 돌아가고 있는 꼬라지를 보고 있으면 차라리 장제원 의원이 나오는 게 좋지 않았나.
네. 네. 그러니까.
장제원 의원 진짜 일을 잘하시거든요.
아이 그럼요.
예, 되게 그 저기 저기 방 방통위 쪽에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네.
그쵸?
네.
방통위원장 아니었나? 아니 방통위가 아니라 거기 뭐였죠?
장정 아니 장
과학 무슨 부 있잖아요. 뭐지 그 이름이?
그 얼, 언론 담당하는 그 부서의 그 사, 위원, 상임위 위원장이었 위원장이었죠.
예, 예. 그쵸. 그 상임위원장이었는데 과방위, 과방위, 과방위원장.
과방이었죠. 과방위. 예, 과방위.
어마어마하게 진짜 그때 잘했거든요.
거기서 카리스마 짱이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때 이제 고민정이 맨날 뭐라고 막 징, 막 징징거리고 그럴 때마다 이제 막 고민정은 딱 이거 멋있, 멋있었는데 그분이 아, 예, 아들 문제 때문에 항상 이제 공격을 많이 받는데 사실 본인 본인 뭐 자체는 아무 문제 없는 사람인데 그리고 예.
음. <laughs> 어, 그러니까요. 어, 그 정도 기계는 있어야 됩니다. 어. 예. 그렇죠. 예. 아, 아들도 좀 억울한 게 많아요.
아이 그럼요.
어, 아들도 되게 억울한 게 많고.
그러니까 뭐 정청래 아들처럼 성추행을 한 것도 아니고 다 커.
음.
아, 진짜 그건 진짜 <laughs> 좀, 아, 참아 성추행 한 번 한 게 아니라 야 진짜 참아 참아야겠습니다.
어, 참겠다 하면서 또 얘기하시는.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두 번째 주제에서 얘기를 해봤어야 되는 거는 지금 이제 댓글창에서도 장제원 의원에 대한 반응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장제원 의원은 일도 되게 잘하시고 그리고 제가 만나본 정치인들 중에서 몇 안 되는 정말 의리 있는 정말 훌륭하신 분인데.
네. 저도 장제원 의원 한번 만나봤어요.
오.
네. 방송 전에 장제원 의원 한번 만났는데 그때 제가 듣보잡일 때라서 저기 팬, 팬이라고 그냥 한마디 하고 끝났어요.
네.
아, 예.
아. 근데 의외로 그 덩치가 되게 크시죠?
진짜?
장제원 의원.
그거 잘 모르겠네. 큰 건 모르겠네.
예, 화면에서 봤을 때 조금 이제 작아 보일 수 있는데 장제원 의원 엄청 큽니다.
얼굴 잘생기지 않았나요?
잘생겼죠.
잘생겼지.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
음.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당대표로 이제 거론되는 것 중에 한동훈 위원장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게 지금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계속해가지고 좀 뭐라고 할까요?
예. 아, 한동훈 위원장.
흐름이 좀 만들어지고 있는 분위기거든요. 한동훈 위원장이 당대표가 되지 않겠냐 이런 지금 분위기가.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제 뭐 쭉, 쭉 이제 읊어봤는데 지금까지 보면 별로 이렇게 딱, 뭐, 와, 이 사람도 그냥 뭐 괜찮은데 딱 이 사람이다라는 사람이 없어.
예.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음. 근데 그런 지적은 어떻게 좀 보세요, 교수님?
뭐,
그러니까 이제 그 총선 이후에 앞으로도 시간이 좀 많고 기회가 많을 텐데 지금 꼭 등판을 해야 되냐 뭐 이렇게 또 비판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예.
저는 개인적으로 당연히 그런 생각을 안 합니다만 교수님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뭐 그런 말도 일- 그런 말도 일리가 있는 일리는 있, 일리는 있지만 지금은 이제 그런 거 따질 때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일리는 있죠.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지금은 그냥 지금은 하, 뭐 한동훈 위원장 말고는 지금 우리 당을 이렇게 하나로 뭉- 하나로 해줄 사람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어. 음. 음. 그러니까요. 다른 옵션이 없어요.
예, 그렇습니다.
예, 마땅히 지금 떠오르는 사람이, 아니 아까 이게 기사에서도 이제 뭐 사실 다 읽어드렸는데 제가 뭐 언급됐던 인물들 가운데 뭐 다 훌륭한 분들이지만 어, 유승민 제외하고.
예, 예, 나경원 의원은 아까 얘기 안 했었나?
어. 아, 나경원 의원 제 얘기를 안 했네.
네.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제 그 이철규와의 연대설에 대해서도 굉장히 좀 강경하게 반응을 했고, 사실 그게 오월 일일이었거든요.
아. 네. 네.
오월 일일 날 강경하게 반응하고 바로 이철규 의원이 자기가 불출마 선언을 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근데 그 이철규 의원, 이철규 의원과 뭐 연대설이 뭐 그렇게까지 강력하게 반대할 거 있나?
예.
<laughs> 나 뭐 그냥 뭐.
어, 근데 아무래도 나경원 의원 입장에서는 좀 억한 감정이 있겠죠. 예.
그러니까 나경원 의원 스탠스는 지금 뭔가요?
음.
반윤, 반윤인가요?
지금은 반윤으로 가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음, 그렇구나.
예, 지난번에 이제 그 막 연판장 막 그런 논란도 있고 해가지고 아무래도 친윤 쪽 사람들한테 억한 감정이 있을 것 같긴 한데, 분명히 제가 보기에는 나경원 의원도 약간 좀 여론을 살폈던 것 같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이랑 부부 동반으로 식사까지 했다라고 하는데, 그러, 그 정도까지만 했으면 사실 뭐 다가 좋게 좋게 가겠다라는 거였던 거잖아요.
예. 네. 음.
근데 이제 딱 갑자기 이제 뭐 격노를 하는 모습을 보이는 걸 보면은 아무래도 지금 당원들 자체가 아, 분위기가 좀 이제 그 친윤들이 또 전면으로 나오는 거에 대해서 반감이 좀 크다 보니까 당 내부적으로도 그거를 좀 감지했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게 나경원, 나경원 의원이 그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 사람이에요.
음. 네.
그러니까 좌파들이 워낙 그냥 분탕질을 쳐가지고 조금 이미 조금 뭐 꺼려하는 분도 있는데, 그러니까 전 그래서 차라리 있잖아요.
음.
정권 초기에 이분을 그냥 한 뭐 문화, 문화, 방, 문화부 장관 정도 이렇게 하셨으면 어땠을까?
음.
그냥 청문회에서 다 의혹을 털고, 그리고 그냥 그, 그 공격들이 다 가짜라고 이렇게 털고 그냥 가셨으면 더 활동하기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예. 어.
그냥.
사실 그 정권 초반부터 어, 사이가 안 좋았죠.
예. 아, 진짜요?
어, 윤석열 대통령 부부랑 사이가 좀 안 좋았죠. 나경원 의원은.
어.
그래서 이제 그때 그 인구 출생 그 관련된 그 위원회 맡기지 않았습니까?
네. 예.
그 뭐 장관급이다라고는 얘기가 했습니다만, 그렇죠.
말은 하, 말은 그렇지만 뭐.
말이 그런 거지 사실 이제 어, 장관이 아닌 거잖아요.
예.
쉽게 얘기해서.
그렇죠.
그래서 약간 좀 장관 자리 같은 걸 좀 하나 주고 했으면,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랬으면 좋았을 뻔했어요.
훨씬 더 좀 <clears throat> 음.
왜냐하면 윤 대통령은 이제 그 정치 판에서 이제 자기 세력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냥 나경원하고 이렇게 좀 또 좀 협력하고 이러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습니다.
그쵸. 음. 음, 음.
네.
그러니까요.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는 윤석열 대통령 부부랑 좀 사이가 안 좋은 게 좀 많았어가지고 초반부터.
음. 그당 그 당시에 딱 한 번 나경원 의원이 이제 뭐 유력하다는 뭐 이, 뭐 입각 유력 이런 얘기가 한 번 나왔었거든요.
음, 음, 음.
그때 제가 문자 보냈던 기억이 나요.
저도 나경원 되게 친합니다.
네. 오.
예, 나경원 항상 제가 많이 도와드리고. 그런데 이번 당대표는 그래도 어, 제가 보기엔 한동훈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네. 하여튼 지난 당대표 선거 때 이제 나경원, 나경원이 마음을 좀 많이 상했을 거, 상했을 거고.
네. 그렇죠. 예.
예.
그 초선 의원들이 중심돼가지고 막 연판장 돌리고 이러면 사실 기분 나쁘죠.
예. 그랬죠.
예, 그렇습니다.